안녕하십니까, 샤인카입니다. 차주분들, 물피도주 절대 하지 마세요. 이 영상을 찍는 요지가 그겁니다. 물피도주, 흔히 주차해놓은 차를 받고 그냥 도망가는 거를 물피도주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요즘은 블랙박스가 워낙 많고 CCTV들이 많기 때문에 거의 잡혀요. 안 잡히지 <laughs> 않습니다. 그러니까 남의 차를 손상을 시켰으면 연락을 해서 보험 접수를 해주시고 깔끔하게 처리를 해주는 게 좋습니다. 이거 괜히 뭐 안 걸리겠지 하고 도망갔다가 나중에 걸리게 되면 경찰서 가서 범칙금 12만원도 내야 되고요. 벌점 25점도 먹습니다. 그리고 차량 수리는 수리대로 해줘야 돼요. 현금으로 보상을 해주든 아니면 보험 접수를 해서 처리를 진행을 하게 되는데요. 얼마 전에 상담 전화를 받다가 저도 처음 안 사실이 있어서 지금 영상을 찍고 있는데요. 상대방이 피해자분 차를 추돌을 하고 그냥 도망을 갔답니다. 범퍼는 깨졌고요. 그래서 경찰에 사고 접수를 해서 가해자를 잡고 보험 접수를 해달라고 했는데 상대방 측에서 나온 답변이 참 황당하더라고요. 면책금 100만원을 내야지만 보험 처리를 해준다고 보험사에서 안내를 했다는 거예요. 음주사고, 술 먹고 낸 사고는 대인과 대물이 면책금이 들어가요. 지금도. 그리고 워낙 사고가 많기 때문에 면책금 액수를 대폭으로 상향한다는 뉴스는 저도 들어서 알고 있는데, 물피도주에서 그 면책금이 있다는 얘기는 저도 처음 들어봐서 몇 군데 보험사에 알아봤거든요. 근데 삼성 같은 경우에는 실제로 공문이 내려왔고 지금 시행 중이고요. 동부는 아직까지는 없답니다. 근데 이게 참 위험한 게요. 삼성, 동부, 현대가 원래 가입자가 제일 많아서 메이저 보험사거든요. 꼭 요 보험, 세 보험사가 항상 법을 바꾸고 이렇게 할 때 선두를 치고 나가고 나머지 보험사들이 다 따라가요. 옛날에 자기부담금 5만원 시절에서 최소 20만원, 최대 50만원으로 올릴 때에도 요 세 보험사가 제일 먼저 바꿨고 나머지 보험사들도 다 따라서 바꿨습니다. 왜? 보험사 입장에서는 손해날 게 없어요. 5만원에서 20에서 50만원으로 바꿨을 때 바꾼 이유가 뭔지 아십니까? 함부로 보험을 못 쓰게 만들기 위해서 이렇게 바꿔버린 거예요. 건당 20만원에서 최대 50만원까지로 바꿔버리면 쉽사리 보험 처리를 하기가 힘들잖아요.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물피도주를 했을 경우에 그냥 보험 처리를 해주면 깔끔한데 면책금 100만원을 받아야지만 보험 처리를 해준다고 하면 가해자 입장에서는 100만원을 더 또 부담을 해야 되는 거잖아요. 뭐 어차피 보험 처리야 보험사에서 해주는 거지만 100만원을 돈을 입금을 해줘야지만 처리가 되는 거기 때문에 보험사 입장에서는 100만원 미만짜리는 네가 알아서 해결을 해라 라는 식밖에 안 되시는 거예요. 삼성이 제일 먼저 바꿨기 때문에 다른 보험사들도 따라서 바꿀 확률이 높고요. 근데 그게 또 지금 저도 이제 몇 군데에서 전에서 알아봤는데 무조건 그렇게 고지고대로 하지는 않는 것 같고요. 담당자별로 담당자 재량에 따라서 경찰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무조건 물피도주라고 해서 범칙금 뭐 12만원에 벌점 25점을 때리는 게 아니라 사고 유형이 많잖아요. 지금 보시는 사진처럼 경미한 사고, 스치듯이 난 사고 같은 경우에는 가해자가 인지하기 어려울 정도의 충격이란 말이에요. 이렇게 스치고 나간 거기 때문에 이런 거는 경찰에서도 고지고대로 이렇게 뭐 범칙금과 벌금을 부과하지 않고 그냥 넘어가는 경우도 있고, 보험사에서도 이건 딱 봤는데 진짜 뭐 억울하게 나도 알지 못하게끔 긁고 지나간 정도 상처라고 하면 굳이 고지고대로 뭐 100만원 이렇게 얘기는 안 하는 것 같고요. 담당자별로 하는 것 같고, 근데 예를 들어서 충격을 내가 인지할 정도의 속도에서 파손 부위를 보면 대충 알잖아요. 뭐 확 찌그러졌다든지 이런 거는 가해자가 모를 수가 없잖아요. 특히나 뭐 내려서 손상 부위를 확인하고 출발을 하는 게 블랙박스 찍혀 있다 그러면은 뭐 빼도 박도 못하게 <laughs> 하는 거고요. 그런 경우에는 뭐 삼성 같은 경우에는 면책금 100만원을 운영을 하고 있는 것 같고요. 면책금 100만원이라고 세팅이 돼 있으면 보통 차주 보고 해결하라는 얘기밖에 안 돼요. 뭐냐면 보통 물피도주 주차 중에 추돌사고 난 경우에는 뭐 경미한 사고가 대부분 많거든요. 뭐 범퍼라든지 뭐 범퍼 휀다라든지 이렇게 그렇게 크게 큰 범위까지 망가지는 경우는 거의 뭐 물론 뭐 있는데 많지는 않단 말이에요. 대부분 뭐 범퍼나 휀다 살짝 스치거나 아니면 살짝 찌그러진 정도. 근데 그 부위를 국산차 같은 경우에는 그 부위를 수리한다고 해서 견적이 100만원이 넘어가지는 않는단 말이에요. 결론적으로는 가해자 보고 책임을 지라고 하는 거고, 그렇게 해서 손해율을 낮추려고 하는 거고, 낮추려고 하는 거죠. 그리고 경찰에 물피도주가 사고 접수가 됐다고 하더라도 보험사 입장에서는 알 길이 없어요. 뭐 경찰하고 전선을 공유하는 것도 아니고 하기 때문에 사고 접수가 돼 있다고 그래서 보험사 입장에서는 파악하기는 쉽지는 않아요. 그러면 어떻게 알 수가 있느냐? 가해자가 물피도주 했다고 자백을 하는 경우가 있을 것이고, 피해자한테 통화하면서 어떻게 사고가 났냐고 물어봤을 때 피해자가 물피도주 당했다 라고 얘기를 하게 되면 그때는 인지가 되는 거죠. 인지를 하고 나서 지금 현대까지는 제가 알기로는 삼성만 그렇게 시행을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으니까, 보험사 직원이 이거로 그러면 물피도주 하셨으니까 면책금 100만원 내시면 제가 처리를 해드리겠습니다 라고 하는 거죠. 자, 결론. 물피도주 절대 하지 마십시오. 아시겠죠?